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울트라는 혁신적인 성능과 뛰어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옥타코어 프로세서와 SSD 저장 장치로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512GB의 넉넉한 용량으로 모든 파일을 손쉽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반사방지 코팅이 적용된 대형 디스플레이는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색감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출 수 있습니다. 삼성펜은 저렴하면서도 편리해 필기와 드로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음질에 대한 만족도가 높고 동기화의 편리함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갤럭시탭 S10 울트라로 새로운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